여름철 에어컨 켜자니 전기세 부담되고 끄자니 더워서 잠도 못 자는 날이 많습니다. 갑자기 더워진 날씨에 에어컨을 켜야 하나 망설이게 됩니다. 아침부터 뜨겁게 내리쬐는 햇볕, 밤에도 식지 않는 공기에 많은 분들이 에어컨을 아껴 쓰려다 오히려 건강까지 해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전기요금이 걱정돼 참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잘만 쓰면 에어컨을 마음껏 틀고도 요금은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전기세 걱정 없이 여름을 나는 구체적인 방법과 정부가 지원하는 혜택까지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가족, 이웃과 함께 나눌수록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어떤 점을 바꾸면 전기요금을 줄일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에어컨을 제대로만 사용하면 24시간 틀어도 전기세는 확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정부에서 최대 70만원까지 지원해주는 제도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 정보를 모르고 그냥 지나친다는 점입니다. 잘못된 사용 습관과 버튼 설정 하나가 매달 수만 원을 더 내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에어컨의 올바른 사용법부터 에너지 낭비를 막는 리모컨 설정, 그리고 정부 지원까지 실제로 전기요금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이 내용은 65세 이상 시니어 가구일수록 더 유용합니다. 관할 주민센터에서 신청만 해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을 따라만 하시면 이번 여름엔 에어컨을 마음껏 틀면서도 전기세 걱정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매달 전기세를 아끼기 위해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건 과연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온도나 사용 시간을 먼저 떠올리시는데 사실 전기요금을 높이는 진짜 원인은 전혀 다른 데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실수는 외출할 때 무조건 에어컨을 꺼버리는 습관입니다. 겉보기엔 절약 같지만 오히려 전기세를 더 올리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인버터형 에어컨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짧은 외출 후 다시 켰을 때 전력 소모가 급격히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마트나 병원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 다녀온 경우 집에 돌아와 에어컨을 다시 켜면 초반 5분 동안 전력 사용량이 3배 이상으로 뛰게 됩니다. 실내 온도가 올라간 상태에서 급격히 다시 낮추려면 에어컨 실외기가 최대 출력으로 돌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고속도로에서 정차했다가 다시 시속 100km로 가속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반대로 에어컨을 계속 켜둔 경우에는 이미 설정 온도를 유지하고 있어 실외기가 간헐적으로만 작동하게 됩니다. 그만큼 전기 사용량도 줄어들죠. 실제로 제가 확인한 사례 중엔 짧은 외출 때 에어컨을 계속 켜두었던 가정이 오히려 전기세를 절반 이상 아낀 경우도 있습니다. 핵심은 외출 시간입니다. 90분 이내의 외출이라면 켜두는 게 낫고 출근처럼 장시간 비우는 경우에만 꺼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트, 병원, 산책, 미용실처럼 짧은 외출이라면 굳이 끄지 말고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전기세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실수는 제습 모드가 전기세를 아껴준다는 오해입니다. 바람이 덜 나오니까 전기를 덜 쓰겠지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냉방 모드든 제습 모드든 에어컨 실외기는 거의 동일하게 작동합니다. 소리나 바람의 세기만 다를 뿐 내부 소비 전력은 비슷합니다. 즉 조용하고 바람이 약하다고 해서 전기를 덜 먹는 건 아니라는 뜻입니다. 다만 제습 모드가 효율적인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비 오는 날이나 장마철처럼 습도가 높은 날에는 제습 기능이 훨씬 쾌적하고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에어컨 개발사 실험에서도 같은 온도 설정일 때 제습 모드가 냉방보다 약 2.7배 더 많은 습기를 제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 효과를 제대로 누리려면 언제 어떤 모드를 먼저 쓰느냐가 중요합니다. 냉방 모드는 빠르게 온도를 낮추는 데 유리하고 제습 모드는 습기를 줄여 쾌적함을 유지하는 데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오후 햇빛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간엔 냉방으로 시원함을 먼저 확보한 뒤 저녁 무렵 습도가 올라갈 땐 제습으로 전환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특히 장마철엔 실내 바닥이 끈적이거나 땀이 마르지 않는 날이 많습니다. 이럴 땐 제습 모드를 활용해 실내 습도를 60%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건강에도 좋고 곰팡이 발생이나 냉방기 과부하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써야 할까요? 에어컨 설치와 관리를 수십 년간 해온 기사님에게 실제로 들은 팁 중 하나입니다. 많은 고객이 이 방법으로 전기세 절약 효과를 봤다고 하더군요. 처음 이 시간은 냉방 모드로 가동한 후 그 다음에 제습 모드로 전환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냉방의 시원함은 유지하면서 실내 습도를 안정적으로 낮춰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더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 수 있고 냉방기기 사용 시간도 줄일 수 있어 전기 절약 효과도 높습니다. 즉, 더위를 식힐 땐 냉방, 습기를 없앨 땐 제습, 이렇게 구분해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방식입니다. 막연하게 제습이 더 절약되겠지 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제습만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비효율적인 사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에어컨 바람 방향과 설치 위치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진짜 전기세 절약 포인트는 온도보다 공기 흐름에 있습니다. 에어컨을 오래 틀어도 좀처럼 시원하지 않다면 그 이유는 온도나 시간보다 바람 방향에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같은 모델, 같은 평수의 집인데도 에어컨 바람을 어디로 트느냐에 따라 전기요금이 월 5만원 이상 차이 나는 사례도 있습니다. 대부분은 바람을 아래 방향, 즉 사람 쪽으로 향하게 설정합니다. 당장 발끝에 닿는 시원함을 느끼기 위해서죠. 하지만 에어컨은 사람을 직접 식히는 기계가 아니라 공기를 순환시키는 장치입니다. 찬 공기는 아래로, 더운 공기는 위로 올라간다는 기본적인 공기 흐름 원리에 맞춰야 냉방 효율이 높아집니다. 바람을 위로, 즉 천장 쪽으로 설정하면 냉기가 부드럽게 아래로 퍼지며 실내 전체를 채우게 됩니다. 방 전체가 냉장고처럼 골고루 시원해지는 원리입니다. 이렇게 순환이 잘 되면 설정 온도에 빠르게 도달하고 에어컨 실외기가 자동으로 쉬는 시간이 늘어나 전기세 절감 효과도 바로 나타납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바람 방향만큼 중요한 게 에어컨 주변 구조물입니다. 에어컨 앞이나 아래에 장롱, 냉장고, 책장 같은 가구가 있다면 냉기가 막혀 공기 흐름이 차단됩니다. 마치 선풍기 앞에 벽을 세워두는 것과 같은 상황이죠. 실제로 가구 위치를 조금만 바꿨을 뿐인데 전기요금이 눈에 띄게 줄어든 사례도 많습니다. 냉기가 멀리 위로 퍼질 수 있도록 에어컨 앞 공간을 확보하고 바람 방향을 천장 쪽으로 바꿔주세요. 그 작은 조정 하나가 전기세를 절반 가까이 낮출 수도 있습니다. 바람 방향과 가구 배치만 바꿔도 전기세는 뚝 떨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아쉽습니다. 리모컨 설정 하나만 제대로 눌러도 전기요금을 반값 이하로 줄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치는 에어컨 속 숨겨진 절전 기능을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어컨 리모컨에는 잘 보이지 않는 절전 기능 버튼이 숨어 있습니다. 이름은 모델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Auto AUTO, AI, 스마트, 에코, 절전, 지능형 등 다양하게 표시되지만 핵심 기능은 동일합니다. 설정 온도에 도달하면 에어컨이 스스로 출력을 낮추고 필요할 때만 실외기를 돌리며 전기를 절약하는 구조입니다. 이 버튼을 눌렀을 때와 일반 모드일 때의 전기 사용량 차이는 매우 큽니다. 예를 들어 같은 조건에서 일반 모드로 사용한 가정은 한 달 전기세가 93,000원이었지만 오토 모드로 설정한 가정은 57,000원으로 나왔습니다. 무려 3만원 이상 차이 나는 결과입니다. 냉방 성능은 그대로인데 에어컨이 알아서 출력을 조절해 주기 때문입니다. 최근 에어컨은 사람이 있는지, 실내 습도와 온도가 어떤지 스스로 인식해서 효율적으로 작동합니다. 예를 들어 혼자 계신 방에서는 출력이 자동으로 낮아지고 여러 사람이 모인 거실에선 온도 유지 기능이 더 자주 작동합니다. AI 또는 오토 모드는 단순한 냉방이 아니라 에너지 효율 중심의 똑똑한 조절 기능이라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일부 최신 모델은 하루 중 사용 패턴까지 기억해 평소보다 실내 온도가 많이 오르기 전에 미리 약하게 작동하면서 큰 전력 소비 없이 실내를 유지해 줍니다. 즉, 사람이 무엇을 조작하지 않아도 에어컨이 알아서 판단하고 절전 운전을 하는 것이죠. 이러한 자동 기능은 특히 어르신이나 혼자 사는 분들께 유용합니다. 복잡한 설정 없이도 한 번만 눌러 놓으면 에어컨이 알아서 상황에 맞게 작동해 주기 때문입니다. 마치 30년 경력의 기사님이 곁에서 조절해 주는 것과 같은 기능입니다. 리모컨을 확인해 보세요. Auto, AI, 스마트, 에코 같은 버튼이 있을 겁니다. 없다면 모드 버튼을 여러 번 눌러 화면 표시를 확인해 보세요. 절전, 지능형, 스마트 운전이라는 표시가 뜬다면 그 기능이 바로 그것입니다. 2010년 이후 출시된 대부분의 에어컨에는 이 기능이 기본으로 들어 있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자동 모드는 처음 30분간 학습 기능이 작동합니다. 이 시간 동안 리모컨을 자주 만지거나 껐다 켰다 하면 잘못된 패턴으로 학습될 수 있습니다. AI 기능이 있는 모델이라면 특히 그렇습니다. 온도 조절을 자주 바꾸면 에어컨이 이 집은 자주 온도를 바꾸는 집이구나 하고 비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동 모드를 켠 후 처음 30분은 가급적 리모컨을 건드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또한 너무 오래된 에어컨의 AI 기능은 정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2015년 이전 모델이라면 단순한 자동 모드로 설정하는 것이 더 효율적인 경우도 있습니다. 핵심은 수동 모드보다 자동 모드가 전기 절약에 훨씬 효과적이라는 점입니다. 모드 설정만 바꿔도 체감 전기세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리모컨 설정만 잘해도 전기세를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이제 이해되셨을 겁니다. 그런데 에어컨을 아무리 잘 써도 실내 온도가 내려가지 않고 바람이 약하다고 느껴지신다면 그 원인은 바로 창문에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름철 실내 온도를 급격히 올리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직사광선입니다. 특히 남향 창문, 베란다 유리창, 거실 통유리는 낮 동안 태양열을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에어컨 성능보다도 햇빛 차단이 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햇볕이 강한 날 커튼을 연 채로 에어컨을 켜는 것은 마치 난로를 켜놓고 냉장고 문을 연 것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냉방 효과는 줄고 실외기는 계속 최대 출력으로 돌아가며 전기는 무한정 소비됩니다. 실내 온도가 높아질수록 에어컨은 더 강하게, 더 오래 작동하게 됩니다. 가장 쉬운 해결 방법은 암막 커튼과 차광 블라인드입니다. 햇빛을 차단해 실내 온도 자체를 낮추면 에어컨이 훨씬 덜 돌아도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측정기로 확인한 결과 암막 커튼을 닫은 경우와 열어둔 경우의 실내 온도 차이는 최대 3.5도까지 벌어졌습니다. 온도 3도 차이는 에너지 효율 측면에서 거의 2배 이상 차이가 난다고 보셔도 됩니다. 특히 오후 2시부터 5시 사이 햇빛이 가장 강하게 들어오는 시간대에는 반드시 창문을 가려야 합니다. 그리고 커튼의 색도 중요합니다. 검은색, 짙은 색은 열을 흡수하기 때문에 오히려 방이 더워질 수 있습니다. 하얀색, 은색, 연한색 계열 커튼이 열반사에 효과적입니다. 또 한 가지, 선풍기를 창문 쪽에 놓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건 뜨거운 외부 공기를 안으로 밀어넣는 것과 같습니다. 선풍기는 창문 반대편에서 실내 공기를 밖으로 밀어내는 방식으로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처럼 창문을 통한 열 차단만 잘해도 에어컨 작동 시간이 줄어들고 전기세는 자연스럽게 낮아집니다. 창문을 통한 열기 유입만 잘 막아도 에어컨이 훨씬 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냉방이 약하거나 이상한 냄새가 나고 전기세가 높게 나오는 경우가 있다면 지금 당장 에어컨 필터 상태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에어컨을 아무리 좋은 걸 써도 필터가 더러우면 전기세는 무조건 올라갑니다. 제가 현장에서 가장 자주 마주한 사례는 에어컨 필터에 먼지가 잔뜩 쌓여 공기 흐름 자체가 막혀 있는 경우였습니다. 한 어르신 댁에서는 3년 동안 필터를 한 번도 청소하지 않으셨고 결과적으로 매달 15만원 가까운 전기요금을 내고 계셨습니다. 필터를 청소해드린 다음 달 전기세는 7만원대로 줄어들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더러운 필터는 마치 마스크를 여러 장 겹쳐 쓰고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공기를 빨아들이는 힘이 약해지고 에어컨은 냉기를 만들기 위해 더 많은 전기를 써야 합니다. 또한 필터를 통과한 공기가 차갑게 식지 않기 때문에 실내가 시원해지지 않고 결국 더 오래, 더 강하게 틀게 되어 전기세가 더 오릅니다. 게다가 곰팡이나 먼지로 인해 냄새까지 발생하게 되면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청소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에어컨 전원을 끕니다. 전면 커버를 열고 필터를 꺼냅니다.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문질러 세척합니다. 깨끗한 물로 여러 번 헹군 뒤 그늘에서 완전히 건조시킨 후 다시 끼워줍니다. 총 소요 시간은 약 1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10분이 한 달 전기세를 5만원 이상 줄여줄 수 있습니다. 청소 주기는 여름철 기준으로 2주에 한 번이 적당합니다. 특히 창문을 자주 열지 않는 집 또는 어르신이 계신 가정은 실내 먼지가 더 쉽게 쌓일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필터 점검이 꼭 필요합니다. 달력의 첫째 주, 셋째 주처럼 정해진 날을 표시해두면 습관이 되기 좋습니다. 필터만 깨끗하게 유지해도 바람 세기, 냄새, 소음, 전기요금까지 눈에 띄게 개선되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알려드린 사용법만 잘 지켜도 전기세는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정부가 전기요금을 대신 내주는 제도, 바로 에너지 바우처 지원 사업입니다. 정부에서는 일정 기준에 해당하는 가구에 대해 여름철 냉방비와 겨울철 난방비 일부를 현금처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를 에너지 바우처라고 하며 2024년 기준으로 최대 70만원까지 지원됩니다. 지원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그리고 세대원 중 1명 이상이 65세 이상 노인, 6세 미만 아동, 임산부, 장애인, 희귀질환자, 한부모 가정 등 생각보다 넓은 범위가 포함되니 나는 아닐 거야 하지 마시고 주민센터에 직접 문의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원금은 전기요금 고지서에서 자동으로 차감되거나 에너지 바우처 카드 형태로 지급됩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신분증, 주민등록등본 이 두 가지만 준비해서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접수 창구에 가시면 에너지 바우처 신청하러 왔다고 말씀만 하셔도 됩니다. 복잡한 심사 없이 간단한 자격 확인과 신청서 작성만으로 접수됩니다. 신청 대상이 확정되면 여름철 냉방비는 고지서에서 자동 차감되고 바우처 카드로 따로 지급받는 경우에는 여름철에 편의점, 마트 등에서 전기료 충전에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만약 대상자가 아닐지 걱정되신다면 가까운 주민센터나 복지로 사이트, 보건복지상담센터를 통해 사전 확인도 가능합니다. 본인뿐 아니라 부모님이나 형제, 친척 중 해당 요건에 해당하는 분이 있다면 꼭 안내해 주세요. 신청서는 3분이면 작성 가능하고 올해는 6월 9일부터 신청이 시작됐습니다. 지금도 접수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이 혜택을 모르고 지나가는 분들이 매년 수만 명에 이른다는 점입니다. 작년에도 수많은 대상자가 신청하지 않아 그대로 지원금을 놓쳤습니다. 정보는 알면 혜택이 되지만 몰랐을 땐 손해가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은 그저 알고 있는 팁으로 끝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 당장 리모컨을 확인해 보시고 바람 방향과 창문 상태, 필터 청소 주기부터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까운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내가 바우처 대상인지 꼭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올여름 당신의 전기요금을 지켜주는 실질적인 전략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 내용을 아직 모르는 가족, 친구, 이웃이 있다면 꼭 함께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전기세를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더운 여름 시원하게 지내시고 당당하게 아낄 건 아끼는 노후 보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어르신께 필요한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생활에 꼭 필요한 실속 정보, 정부 제도와 지원 소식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